만약 좀비 사태가 발발했을 때 살아남기 위해 가장 효과적이고 적합한 무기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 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영화 속에서 종종 등장하는 좀비가 현실에 발생했을 시 가장 적합하고 효과적인 무기 탑텐을 추려보았는데요. 영화마다 또 사람마다 좀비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선 가장 표준적인 좀비의 형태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겼습니다. 좀비 중에서는 뛰는 놈, 걷는 놈, 또 사람을 알아보는 놈과 못 알아보는 놈이 있지만 본 영상의 좀비는 뛰어다닐 수 있고 물거나 긁어야 감염되며 앞을 보지 못하고 청각에 매우 예민한 매우 표준적인 좀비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십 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 모델 육십. 모델 육십은 현재 대한민국 경찰이 사용하고 있는 총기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보이는 경찰서에서 노획할 수 있고 대한민국 경찰의 표준 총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탄을 수급하기 쉽습니다. 또 한국에서 좀비 사태가 발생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은 도심 속에 있을 확률이 높기에 모델 육십과 같은 소형 총기는 주머니에 들어갈 만큼 작아서 기동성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또한 숨어 다니다가 한 번씩 복도에서 마주하는 좀비를 공격해 순간적으로 기동불능 상태를 만들기엔 화력도 적당해서 도망갈 시간을 벌 수 있죠. 하지만 총열이 너무 짧아 정확도가 낮고 최대로 장전할 수 있는 탄환수가 다섯 발로 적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구 위 엽총. 총기 소지가 불법이라고 알려졌지만 사실 사냥용 엽총은 몇 가지 절차만 거치면 민간인도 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좀비 사태가 터지기 전부터 자신의 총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집안에 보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근 경찰서에 위탁 보관해야 하는데요. 한마디로 좀비 사태가 터지면 자신이 총을 구매해 보관 중이더라도 누군가가 잽싸게 가져가서 빼앗기기 쉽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엽총을 구하게 된다면 모델 육십에 비해 훨씬 강력한 화력을 보유하게 되는 것에다 모델 육십보다 먼 거리를 사격할 수 있게 됩니다. 여차하면 엽총을 휘둘러 좀비를 두들겨 팰 수도 있죠. 심지어 레버액션 방식의 엽총이라면 숙련도에 따라 생각보다 빠른 사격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좋아 보이지만 엽총에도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 발 한 발 쏴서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것이죠. 일시적으로 좀비를 저지할 수는 있겠지만 다수의 좀비가 오거나 신체기관을 불구화시키는 것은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심지어 총탄을 수급하기도 상당히 제한적이죠. 팔 위 케이 쓰리. 케이 쓰리 경기관총은 우리나라 국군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총기 중 하나입니다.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근처 군부대에서 쉽게 노획할 수 있습니다. 수백 미터나 떨어진 적도 쉽게 타격할 수 있고 분당 천 발의 연사 속도로 좁은 지역 밀집된 좀비를 저지하기 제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 발 이상의 연사가 가능한 총기가 중대에 있는 열두 정 중 한 정에 불과하다는 미담이 종종 들리기 때문에 기껏 군부대까지 들어가 노획한 총기가 불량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케이 쓰리가 팔 위에 랭크된 이유에 영향을 끼쳤죠. 이 이유 말고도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탄의 지속 수급 능력이죠. 많은 총탄을 퍼붓다 보니 소리에 민감한 좀비들이 더 많이 몰려들 테고 결국 수많은 총탄이 지속적으로 보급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나 다름없습니다. 군부대나 가야 구할 수 있는 총탄일 텐데 그런 곳을 매일 같이 다니는 것도 무리가 있을 테니 얼마 이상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심지어 수백 발씩 쏘면 당연히 총기 손질도 해줘야 하는데 강중유, 윤활유부터 수입포까지 제대로 된 손질 도구의 보충도 어려운데요. 심지어 총탄이 없을 땐 거추장스러워서 좁은 골목을 지나가기도 쉽지 않습니다. 칠 위 케이 원 기관단총. 말이 기관단총이지 사실상 소총의 단축형 카빈 모델이나 다름없습니다. 우지나 엠프파이브와 같은 정석적인 기관단총과는 많은 차이가 존재하죠. 짧은 총신으로 골목이나 좁은 통로를 지나가기 수월하고 빠른 연사력으로 좀비를 공격하기에도 적당합니다. 하지만 다른 여타 기관단총과는 다르게 관통력이 뛰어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게 오히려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사십오 구경을 사용하는 유엠피 기관단총에 비해 저지력이 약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미 생명력을 다해 죽어버린 시체가 움직이는 것이 바로 좀비이기 때문에 관통력이 뛰어난 것이 오히려 단점입니다. 육 위 산탄총. 우리나라에서 또 구하기 쉬운 총기로 바로 산탄총이 있습니다. 클레이 사격이 이루어지는 사격장을 가면 산탄총이 줄줄이 비치되어 있죠. 앞서 말한 케이 원 기관단총이 저지력이 문제였다면 산탄총은 압도적인 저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의 탄두로 이루어진 다른 총탄과 달리 산탄총에서 사용하는 탄은 수십 개의 쇠구슬이 들어있는 buckshot을 이용하는데요. 워낙 구슬이 작다 보니 좀비를 관통하는 것이 매우 힘들지만 수십 개의 구슬이 온전히 몸에 박히면서 진정한 총의 힘을 좀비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미 죽어서 또 죽는 것이 불가능한 좀비에게 머리를 날려버리거나 다리를 삭제시키는 방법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죠. 하지만 여전히 탄 수급이 매우 어렵다는 것이 크나큰 단점으로 꼽힙니다. 오 위 케이투 소총. 육군을 기준으로 대한민국 군필 남성이라면 각종 사격 자세부터 총기 분해 조립, 총기 손질, 기능 고장 처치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 총입니다. 심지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이라는 매우 호환성 높은 탄환을 사용하기 때문에 케이쓰리와 마찬가지로 군부대에서 탄을 노획하면 되죠. 총이라는 것 자체가 탄을 지속적으로 수급해야 한다는 것이 매우 큰 단점으로 꼽히는데 케이투 소총은 이런 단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상황 속에선 착검의 창의 형태로 사용하거나 개머리판을 이용해 타격한다면 썩어 문드러지는 좀비에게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죠. 생각보다 긴 총의 길이 덕분에 총알을 쓰지 않고도 위협적인 무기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 안 될 때 점사로 좀비를 저지한다면 탄을 아끼며 꽤 괜찮은 저지력을 보여주니 상당히 괜찮은 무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까조기, 즉 가스 조절기를 잃어버린다면 점사고 연발도 쓸 수 없는 한낱 볼트 액션으로 전락할 수 있으니 매우 철저하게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사 위 경찰 진압용 방패. 사실 좀비 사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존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총기를 아무리 잘 활용하더라도 지구상의 모든 좀비를 박멸하는 건 불가능하죠. 한마디로 잘 숨어 다니면서 자신을 잘 지킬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그런 용도로 진압용 방패가 제격입니다. 시위대가 경찰에게 던지는 각종 물건이나 휘두르는 둔기들로부터 경찰들을 보호하기 위해 제작된 방패라서 작은 창으로 앞을 살펴볼 수도 있고 내구도도 매우 좋습니다. 감히 흐느적거리면서 긁기 물기밖에 못하는 좀비는 방패를 뚫는 공격을 수행하기 힘들죠. 작은 골목을 지나갈 때 앞에 있는 좀비로부터 몸을 지키기 매우 적당할 것입니다. 철 또는 단단한 플라스틱 등으로 제작된 방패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방패의 모서리를 통해 좀비를 공격하더라도 굉장히 큰 타격을 입히기에 충분합니다. 삼 위 빠루. 빠루는 정말 강력한 무기로 볼 수 있는데요. 워낙 단단한 금속으로 이루어진 무기이기 때문에 아무리 사용해도 내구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길이도 길어서 생각보다 장거리에서 좀비와 대치할 수 있죠. 하지만 빠루는 단순히 이런 이유로 랭크된 것이 아닙니다. 좀비 사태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식량 수급 문제가 일어날 텐데요. 한 번에 많은 사람이 감염되었다 보니 상당히 많은 집이나 창고 등이 잠겨있을 것입니다. 요즘은 문들이 여간 단단한 게 아니라 웬만한 방법으로 돌파할 수 없는데요. 하지만 빠루 한 자루만 있다면 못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끄트머리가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다면 모든 곳은 돌파할 수 있죠. 좀비를 대응하기보단 엄청난 생존력을 보장한다는 점에서 매우 우수한 무기로 보입니다. 이 위 활. 활은 구하긴 어렵지만 만들기는 쉽습니다. 숲이나 도심에서 수많은 도구를 활용해 화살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화살은 무한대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보급 문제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게다가 장거리를 공격할 수 있음에도 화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좀비들의 청각을 자극하지 않아 딱 제거해야 할 좀비만 알맞게 제거할 수 있죠. 심지어 연습도 무한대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양궁 금메달 유전자가 흘러내리는 한국인이라면 백발백중 능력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좀비 시대에 최적화된 무기죠. 석궁은 규격에 맞는 화살을 만들어야 하기에 다소 활보다 단점이 크다고 볼 수 있어 랭크되지 못했습니다. 일 위 화염방사기. 정글이나 밀림에서 전쟁할 때도 사용하고 농사를 지을 때도 사용하는 화염방사기는 좀비를 퇴치하기에 매우 최적의 무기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보다 많은 농촌에서 경작지를 태우는 등으로 활용하기 위해 화염방사기를 보유한 경우가 많은데요. 한마디로 강원도나 산지에 가서 구할 수도 있고 근처 철물점에서 간혹가다 구할 수도 있습니다. 제초제를 뿌리는 장비와 토치를 잘 구성하면 집에서도 화염방사기를 제작할 수도 있죠. 아까 앞에선 총탄도 보급이 힘들어서 좋지 않을 거라더니 결국 일 등으로 제시한 게 기름 때려붓는 화염방사기냐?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화염방사기의 연료는 매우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좀비 사태가 벌어진 뒤에는 어디로 이동할 사람도 길도 많이 없어지기에 수많은 차량이 주차장에 버려질 것입니다. 여기서 기름만 뽑아낸다고 하면 정말 무한한 기름을 얻을 수 있죠. 또 화염방사기에는 기름만 들어가는 건 아닌데요. 휘발유 안에 약간의 고무와 같은 물질을 섞어야 활활 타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폐타이어나 고무와 같은 물질은 차 또는 쓰레기장에 너무나도 많은 재료이기 때문에 매우 쉽게 수급이 가능하죠. 또한 신체 조직이 굉장히 많이 부패한 좀비 같은 경우는 불에 매우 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피부 조직에 들러붙어 계속 타오른다면 굉장히 순식간에 좀비를 저지할 수 있죠. 또한 길목에 화염 방사기를 사용하여 좀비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차단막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모퉁이를 지날 때도 화염 방사기를 먼저 사용한 다음 이동한다면 매우 안전한 기동이 가능하겠죠. 또 좀비 사태가 벌어진다면 자원 쟁탈전이 발생하면서 오히려 사람과의 교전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벽이나 방을 두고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화염 방사기를 이용한다면 적들을 매우 쉽게 질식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굉장히 강력한 생존 무기가 될 수 있죠. 심지어 총소리에 비해 소리가 매우 작기 때문에 청각에 예민한 좀비들을 상대로도 안성맞춤입니다. 가끔 에프킬라와 라이터를 이용해 화염을 분사했던 경험이 있다면 생각보다 위력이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화염 방사기는 휘발유 액체에 불을 붙여 날리는 방식이라 적에게 한번 닿기만 한다면 적이 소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활활 타오릅니다. 이렇게 좀비 사태가 발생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무기 Top ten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